문재인 대통령이 휴가에서 돌아왔습니다. 5일간 휴가를 다녀왔는데요. 저는 대통령 휴가에 대해서 처음부터 그랬듯이 대통령도 연차를 써야 되고 무식하게 야근한다고, 그 다음에 쉬지 않고 일한다고 일의 효과나 능률이 오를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 같은 이 뉴스 브리핑이나 하는 사람은 그렇게 무식하게 1년 내내 쉬지 않고 한다 하더라도 대통령쯤 되는 분은 쉬면서 능률 있게 일하는 것이 훨씬 좋겠죠. 그래서 대통령이 휴가 간 문제에 대해서 저는 한마디도 보태지 않고 잘했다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문제는 휴가가 트럼프하고의 통화가 되지 않는 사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자신의 키우는 유기견 이런 동물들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아서 소식을 전한다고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자신이 얼마 전에 휴가 떠나기 전에 동물보호단체를 통해 입양한 유기견 토리, 까만 강아지죠. 거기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매우 예쁘고 사랑스러운 개다. 입양 때 남자들을 경계한다라는 말을 들었는데 처음 볼 때나 그렇지 누구에게나 잘 따른다. 검은 개를 싫어하는 블랙독 증후군 때문에 오랫동안 입양되지 않았다라는 것이 믿어지지 않을 정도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임종석 비서실장은 토리가 청와대 개집에 있는 사진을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 청와대 그 개집 사진을 보면 청와대 이 한 구석에 담벼락 따라서 개집이 한 10m 사이로 떨어져 있고, 그리고 개집마다 개 한 마리가 묶여있는 모양이 있는데요. 개를 이렇게 마당에 묶어두고, 그리고 개들끼리 교감도 가지지 못하게 하고 이렇게 가끔씩 가서 밥만 주고 물만 주는 것이, 이것이 개에 대한 일종의 학대일 수도 있다. 즉 마당개에 대한 이 비판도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개들과 기존에 키우던 개들 사이에 이렇게 친해져야 하는데 실내에 키우는 개가 있고 청와대는 밖에 키우는 개가 따로 있는 모양입니다. 자, 그런데 밖에는 이제 진돗개 같은 하얀 거 한 마리하고 새로운 토리라는 개가 이렇게 있고, 이 실내에는 예전에 살던 개부터 키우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마루와 가까운 곳에 집을 마련해 두고 서로 닿지 않게 거리를 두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마루는 문 대통령이 취임 전부터 이 고양이와 함께 키우던 반려견인데요. 지난번에 문 대통령이 양산에 가서 그렇게 쓰다듬던 그 하얀 진돗개 같이 생긴 개가 마루라고 하고, 찡찡이는 이 고양이입니다. 그래서 고양이는 실내에서 문 대통령하고 이렇게 잘 지낸답니다. 대통령은 정말 국민들이 뭘 궁금해하는가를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본인이 휴가지에서 명견만리라고 KBS에서 했던 강연을 이렇게 요약한 책을 읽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오늘 청와대 수석회의를 주재하고 내일은 국무회의를 해서 휴가지 구상을 말할 거라고 하는데요. 미일 간의 통화도 금명간 이루어질 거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베가 지난 31일에 통화를 청와대 측에 요청해 왔는데 문 대통령 휴가 문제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근데 지난 4일부터 17일간의 여름 휴가에 돌입을 했습니다. 뉴저지주 베드민스터에 위치한 본인 소유의 골프장을 휴가지로 택했다고 하는데요. 근데 5일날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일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시간 이렇게 휴가를 가는 데 대해서 비난도 나오고 하니까 트럼프가 계속 트위터를 통해 가지고 유엔에서 15대 0으로 이렇게 북한 제재를 했다. 또 맥마스터가 잘하고 있다. 이런 글들도 올리고 있는데 미국의 언론들은 장기적으로 대통령이 지금 이 휴가를 가는 부분에 대해서 나쁠 거는 없지만은 과거 인터뷰에서 휴가를 왜 가냐, 성공한 사람들은 휴가를 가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한 부분에 대해서 자기 말에 모순 아니냐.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후에 195일 가운데 58일을 플로리다 마라라고 리조트나 베드민스터 골프 클럽 등에서 보내서 이미 충분히 쉬고 있지 않느냐라고 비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내가 이렇게 간 것은 업무 장소를 옮겼을 뿐이지 딱히 휴가라고 이렇게 간 거 아니다라고 강변하고 있지만은 누구를 만나고 어떤 일을 처리하는지 일정을 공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어제 트럼프와 통화를 위해서 미국 측과 일정을 조율하고 있고, 지난 31일 청와대 관계자는 문 대통령이 휴가에서 다녀온 직후 전화가 될 거다. 그래서 정상 간의 통화에 대해서도 외교부가 조율 중이다. 지금 일본의 아베와는 아베가 31일 날 트럼프하고 통화를 한 다음에 한국의 문 대통령한테 전화를 해서 통화 좀 하자인 것 같은데, 트럼프하고는 통화를 휴가 때문에 못한다고 하니까 아베하고 통화를 하면 휴가 때문에 통화가 안 된다라는 말이 거짓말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사실 정상적이라면 대통령이 토요일 날 휴가에서 복귀를 한 겁니다. 그러면 토요일 날 복귀를 했으면 복귀 당일 아니면 늦어도 어제 일요일은 트럼프와 통화가 돼야 되는 거죠. 대통령도 휴가를 취할 필요나 이유는 충분히 있지만, 그럼 국가적으로 중대사가 있을 때 휴가를 핑계대어서 그 일을 미루는 것은 대통령답지 못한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인도네시아 국방부 장관은 뭘 중요한 일이 있는지 북한하고 무슨 거래를 주선하고 있다는데 휴가지에 진해에서 해군기지에서 만나지 않았습니까? 북한하고 일과 관련해서 중재할 사람은 휴가 중에 만나고 미국 대통령하고의 통화는 휴가 중에 되지 않는다면 이게 정상적인 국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심한 이야기를 한다고 보십니까? 언론들이 하도 이 문제에 대해서 상식적인 문제에 대해서 말을 안 하길래 이것이 민주국가인가? 대한민국 언론들이 과연 머릿속에 뭔가 들은 게 눈곱만큼이라도 있는가? 답답해서 제가 이 문제를 처음에 제기를 했고 지금도 제기를 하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지난 3일에는 별로 의미도 없는 허구 헛날 밥 먹듯이 하는 한미일 이 안보팀의 삼각 화상통화 사실을 이슈로 거론하기도 했습니다. 자, 아베가 31일 날 통화를 하자고 이렇게 한국 측에 통화 요청을 해왔는데요. 이 아베와의 통화는 트럼프와 통화되기 전에는 안 해야 되는 겁니까? 대통령이 복귀를 했으면 아베하고도 트럼프와 통화되는가의 여부에 관계없이 통화를 해야 되는 게 상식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 무슨 밉다, 저는 그런 생각 자체도 유치하다고 보지만은 일본이 세계적인 강국이고 또 우리하고는 사실상 북핵 문제나 이런 부분에는 우방인데요. 그 우방국의 수장이 통화 좀 하자고 이야기를 해왔는데 휴가를 핑계대어서 사실은 트럼프하고 통화가 안 되니까 그 통화도 할 수 없었겠지만은 아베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아베가 왜 한국 대통령하고 통화하는데 일주일도 더 걸리는 이 사태에 대해서 억지로 이해를 해야 됩니까? 이게 좀 말이 되는 짓거리를 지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까? 국민이 궁금해하는 것은요, 청와대에 있는 개, 고양이, 입양견이 아니라 한국 대통령하고 미국 대통령하고 혈맹이란 국가의 대통령끼리 통화를 하는데 무슨 놈의 조율이 이렇게 필요한 것이냐. 그러면 지금 이 복잡한 전화통화 문제를 제가 왜 자꾸 거론하는가 하면요, 이것이 지금 한미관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현주소입니다. 더 나아가서 북핵과 ICBM이 마무리될 상황에서 코리아 패싱하고 미국이 북한과 중국 중재로 딜 쳐서 모든 상황이 끝나버리고 우리만 바가지를 덮어쓰는 이 상황이 올 수 있다. 그러지 않으려면 한국 대통령이 미국의 입장을 들어주는 척하면서 멱살을 단단히 붙들고 있어야 그런 일을 면할 수 있는데, 지금 우리는 그런 데 대해서는 아무런 생각이 없고 그냥 전화통화 하나도 못하고 있는 지경이 되었는데, 초반부터 싸더니 또 북과의 무슨 대화 제안이니 이런 걸로 난리를 피우더니만 이제 미국 대통령하고 통화 한번 하기가 한국 대통령이 이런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되었냐. 기가 차는 상황입니다. 자, 뉴스브리핑 진행을 지금 하고 있는 와중에 청와대가 오늘 7일 아침에 8시부터 8시 55분까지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가 통화를 나누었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기자를 만나서 오늘 오후 청와대에서 열릴 수석하고 보좌관 회의에서 북핵 대응 방안이 담긴 문 대통령의 발언이 나올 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ICBM, 북한의 ICBM 도발에 대해서 긴밀히 공조하기로 이야기를 나누었다 하는 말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난 3일 정의용 실장이 맥마스터 미국 국가안보보좌관 야치 소타르 일본 국가안전보장회의 사무국장과 영상회의를 하면서 압박과 제재의 궁극적인 목표는 북한을 대화로 유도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한 바가 있는데, 문 대통령이 이 와중에도 여전히 대화를 언급을 하고 있다면 트럼프가 아니라 트럼프 할아버지하고 이야기를 했다 하더라도 별 뾰족한 내용은 없을 거라고 보입니다. 한국이 미국의 입장과는 다르게 한편으로서는 끝없이 물밑으로 북한과 정상회담을 하기 위한 물밑 통로를 파고 있고, 제가 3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다른 한 축으로는 미국과 ICBM에 대해서 대북 정책에 대해서 공조를 해 나가겠다라는 이런 양다리 행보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거냐. 만약에 이러고도 나중에 이 북한의 핵과 ICBM을 막지 못했다면 그 뒷감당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미국 대통령과 북한이 7월 28일 날 ICBM을 쏘았는데 10일 만에 통화가 되었습니다. 휴가 운운했지만은 휴가로 모든 것을 이렇게 핑계를 대기에는 석연찮은 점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이것이 한미 관계의 현 주소 아니냐. 결국 이렇게 소원해진 한미 관계의 현실이 나중에 북한의 핵과 ICBM이 머지않은 시기에 완성되면 그 결말에서 코리아 패싱으로 나타나면서 북미 간의 직접적인 모든 결정을 하게 될 것 아니냐. 10일 동안 시간을 끌었다는 것은 미국 입장에서는 엿먹으라고 대외적으로 보여줄 만큼 보여주는 일종의 한국에 대한 군기잡이 내지는 한국에 대한 엿먹이기로 비춰지는 겁니다. 자, 전화 한 통화에 열흘 걸렸고 이제 아베하고도 곧바로 통화하면 트럼프하고 통화하고 난 뒤에 곧 아베한테 전화했다. 이렇게 되면 쑥스러우니까 아베하고는 오늘 저녁이나 안 그러면 내일 아침쯤에 통화를 하게 되겠죠. 참 힘듭니다. 북한의 ICBM은 초음속으로 날아다니는데 우주를 뚫고 다니는데 한국의 전화통화는 온갖 핑계로 트럼프하고 고작 전화 한 번 하는데 열흘 걸립니다. 전화로 대화를 하는 것은 형식이나 조율 없이 신속하게 그때그때 급한 일 있을 때마다 하는 건데 청와대 유기견 입양 과정은 상세하게 중계하면서 트럼프와 전화통화하는 데는 열흘 걸렸다. 참 기가 찹니다.